진실을 외면하고 전문가의 목소리를 무시하며 유사전체주의 체제 구축에만 몰두하고 있는 문재인 정치를 고발하는 진실의 기록이다. 바이러스의 슈퍼 전파자는 다름 아닌 현 정부 자신이고 전체주의 체제의 슈퍼 전파자도 문재인 정치의 불통, 무능, 무책임이다. 대한민국호의 미래까지 침몰시키는 슈퍼 격침자까지 되고 있다. 이미 대통령 탄핵까지 거론되며 책임론이 걷잡을 수 없이 공론화되고 있다. 이에 우리 지식인들이 나서서 대한민국호를 더 이상 현 정권에 맡길 수 없는 백 가지 이유, 열 가지 대표 이유를 정리하여 공개한다. 이것은 국민들이 객관적인 진실과 이성적인 판단을 기초로 현 정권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도록 기초자료를 제공하는 데 의의가 있다. 아울러 무분별한 공격과 이데올로기적 접근을 통한 감성적 탄핵과 민주혁명이라는 불행한 사태로 확산되는 것을 저희 지식인 입장에서 경계하고자 하는 측면도 있다. 이것은 육천여 명의 정교모 회원 개개인이 모두 각각의 전문 분야에서 직접 작성에 참여하고 집중 토론한 결과물이므로 현 정권은 대표 지성들의 마지막 경고로 받아들여야 마땅하다. 스스로 대오각성하여 만시지탄이나마 국정을 대전환하기 위해 일궈야 하는 국민의 혈서임을 깨닫기 바란다. 하야나 탄핵의 강으로 터지려 하는 독재의 뚝에 뚫린 백 개의 구멍을 스스로 틀어막을 수 있는 계기로 삼길 바랄 뿐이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팔 일 정교모 회원 일동. 전체 앞으로 나오셔서요. 피켓을 가지고, 아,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포토타임 겸, 아, 지금까지, 아, 저희 회원 모두가 이렇게 참여해서 집필한 총 백 가지 사유를 지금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먼저 백 가지 사유를 열 가지로 집약한 그 대표적인 대한민국을 더 이상 문재인 정권에 맡길 수 없는 열 가지 대표 사유를 낭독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유, 국정파탄 선동정치입니다. 국정을 비판하기는 쉬워도 국정을 운영하는 일은 매우 어려운 것으로 각 분야에 걸쳐서 전문가를 적재적소에 앉혀서 국가를 경영해야 하는데도 실질적인 경험이 경험이 없이 설익은 좌익 논리에 빠진 사람들이 정권의 핵심을 차지하고 자신들의 사익과 입맛에 맞는 지식인들을 골라서 국정을 운영하니 정치, 경제, 안보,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전시행정과 대중영합정치로 일관하게 되어 국정 실패가 회복 불가능한 지경에 이르고 있다.
둘째 대표 사유입니다. 위기관리 능력 부재를 저희는 지목합니다. 신종 전염병 급속 확산이라는 객관적인 위기 상황인데도 바이러스 발생국에 대한 조기 입국 차단을 권고하는 전문적 판단을 무시하는 정치적 결정을 내리고 대통령이 직접 나서 근거 없는 낙관적 전망을 퍼뜨림으로써 국민과 정부 조직의 준비태세를 저하시켰다. 그러고도 언론과 여론을 통해 책임을 국민 집단에게 돌림으로써 책임 정치마저 외면하고 있다. 세 번째 사유, 사유로 저희는 헌정 파괴, 무능을 지목합니다. 정부가 사법, 외교, 국방, 대북한, 보건행정 등에서 헌법을 비롯한 법질서를 준수하지 않고 특정 이념과 집단 이익을 옹호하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마저 보호하지 못하는 정책들을 취하고 있으며 정부의 각 기관은 자신들이 해야 하는 업무의 올바른 방향성마저 총체적으로 상실하고 있다. 네 번째 대표 사유는 비리 은폐, 개혁의 오히려 후퇴를 지목합니다. 정치 권력의 검찰 장악을 가속화하는 공수처 설치를 강행 처리하고 국민적 관심사인 울산시장 선거 관건 개입 건 등 권력형 비리와 부패를 수사 중인 검찰 인력을 이례적인 시기에 비정상적인 절차를 거쳐 교체해버림으로써 검찰의 중립성을 스스로 훼손함은 물론 역사적 과제인 검찰 개혁의 의의를 후퇴시켰습니다. 다섯 번째 대표 사유는 비과학적인 탈원전 정책입니다. 세계 최고의 안전성과 경제성을 자랑하는 한국의 원자력 발전 기술에 대해 왜곡된 정보와 정치적 동기로 탈원전 정책을 강행함으로써 원자력 학문과 산업 생태계를 파괴하여 학문 후속 세대의 단절과 관련 산업 줄도산 및 전문 인력 해외 유출로 국내 원자력 안전도 보장하기 어렵고 막대한 국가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여 환경 파괴를 오히려 부추기고 에너지 안보를 악화시켰습니다. 여섯 번째 저희가 지목하는 것은 경제 몰락, 국민 타락입니다. 분배 위주 경제 정책과 퍼주기 복지 정책은 성장과 분배 구조를 오히려 모두 악화시키고 일자리 감소와 재정 건전성을 저해하여 현재와 미래의 한국 경제를 몰락의 길로 내몰고 있고 선거철에 선심성 현금 살포로 표를 얻으려는 뇌물복지 정책으로 국민을 무기력하고 정부 의존적인 인간형으로 개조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대표 사유는 안보 파괴, 외교 고립입니다.
국민에 대한 동의를 구하거나 소통 과정 없이 북한과 남북 군사합의를 맺어 군사시설을 철거하고 군사조직을 해체하는 등 군사력을 전반적으로 약화시켰으며 우방인 미국과 일본을 의도적으로 멀리하고 친중 친북 노선을 노골적으로 밟으면서 안보를 오히려 위태롭게 하고 외교의 고립과 국격을 하락시켰습니다. 여덟 번째 사유는 정체성 해체 이념 교육입니다. 전교조 교사의 좌편향 이념 교육을 묵인 방조하여 학교 교육을 좌파 이념의 재생산 기지로 전락시켰고 외고 자사고 국제고 폐지와 같은 시대착오적인 사학말살 정책을 국민적 논의 없이 조국 사태 후속 조치 차원에서 전격 실시하여 교육의 또 다른 목표인 자율성과 다양성을 침해하였으며 역사 교과서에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하면서까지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헌법 정신을 부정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대표 사유, 동맹 파괴 대중 굴종입니다. 문재인 외교는 전통적 우방에 대해 당당한 태도로 맞서자는 자주 외교를 내세우면서 실제로는 미국과 일본과 같은 우방과의 관계를 교묘한 갈등 관계로 전환하여 친중 친북한 민족 해방 노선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외교의 자주성이 달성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실리 외교와 동맹 외교를 배척하는 결과로 이어져 민, 미국과 일본에 의한 통상압력을 오히려 가중시키고 대한민국의 운명을 불안정한 지역 패권 세력인 중국에 대한 굴종과 전체주의 사회인 북한 체제와의 동조의 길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열 번째 대표 사유로 국민분열 전체주의 추구입니다. 집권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인청 네트워크 내에서만 소통하고 이익을 공유하며 집권층 내의 비판 기능은 실종되고 국민통합은 근본적으로 저해되며 여론조작과 통계 조작을 통해 반복되는 거짓과 선동의 정치로 국가체제를 유사 전체주의로 몰아가 국가의 국민의 삶을 질을 현격히 떨어뜨리면서도 자신들은 핵심 지배 계층을 구성하여 영원히 지배하려는 장기 집권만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상 열 가지 집약사유를 말씀드렸고요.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는 에, 구호를 한번 외치고 자리로 하시겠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전체주의 반대!
반대! 반대! 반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전체주의 반대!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 전체주의 반대!
전체주의 반대! 반대! 반대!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해주시기 바라고요. 지금부터는 열 가지 대표 사유를 백 가지 사유로 세분화해서 각 분야의, 에, 다섯 분야에 걸쳐서 각 분야의, 에, 대표 집필하신 분들이 발표를 해주겠습니다. 헌정법제 검찰개혁, 국방외교통상, 세 번째는 경제보건 탈원전, 네 번째는 교육, 다섯 번째는 사회 언론 통계가 되겠습니다. 시작해 주시죠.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이미현 교수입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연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이미현 교수입니다. 대한민국을 더 이상 문재인 정권에 맡길 수 없는 백 가지 상세 사유 중 헌정, 법제, 검찰개혁 분야의 이유 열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무려 스물두 명의 최고위직 공무원 임명을 강행함으로써 국회의 인사청문회 절차를 아무 의미 없는 통과 의례로 전락시켰다. 둘, 집권 세력은 쪼개기 임시국회라는 사상 유례가 없는 꼼수로 합법적인 필리버스터 제도를 무용지물로 만들고 국민의 대의기관인 국회를 조롱거리로 전락시켰다. 셋, 경기의 규칙인 선거법 개정은 항상 여야 합의로 처리함이 확립된 관습법인데도 집권 세력은 이를 무시하고 원내대표 간 합의 없이 국회법상 아무 근거가 없는 사 플러스 일 협의체를 동원해 선거법 개정안을 날치기 통과시키도록 유도했다. 넷, 집권 세력은 삼권 분립 원칙에 반하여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는 초헌법적 기관인 공수처 설치를 밀어붙였고 한국 정치의 고질병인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를 강화시켰다. 다섯, 청와대가 조직적으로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했다는 정황과 증거들이 넘치는데 대통령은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설명을 전혀 하지 않고 수사검사들을 비정상적으로 인사조치하도록 지시해 검찰의 공정한 수사를 노골적으로 방해하였다. 여섯, 사전 검토용 검찰 인사자료를 제공해달라는 검찰총장의 정당한 요청을 무시하고 검찰 인사위원회 회의